아빠, 그거 좀 더, 젓가락 좀 더.
서무예 낮술 체면 애비도 못 알아본다 하더만 딱 맞네.
내 더워. 뭐해? 안주 다 될게 알아.
아이고 무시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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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풍기 빨리 술 오른다. 선풍기 빨리 빨리 술 오른다 아빠.
아이고, 내 저거.
엄마!
아이고 무시래. 아이고 문을 여자마자 이 무슨 술 냄새고 이거. 아이고 완전 카스 냄새 장난 아니네. 몇 시까지 술을 먹고 이래 누워가지고 세상에 우얄락하노. 아이고 무시래. 일나라. 속이 안 좋도록 술을 그래 마시나. 안 좋도록. 술 한 보자. 이 술 얼굴 한 봐봐라. 어이구야, 달띠다 달띠. 일어나서 빨리 밥 먹어. 밥 먹고 뭘 하든 간에 해야 될까 아이가. 키나 작나 짱대같이 해가 빨리 일나라 일나라 일나라.
아,
아이고 침대 나라 공주님 한번 이렇게 샤워하면
아침에는 저걸 어디를 깨배겠노 그냥.
보통 일이가 지금 깨배는 게 하루 이틀 달고 마요 생각하는 로댕이요.
반찬이
반찬이 왜 다 네 입맛에 맞는 건데.
술 안 깨서 야채랑 고기 못 먹는다. 해장하고.
해장 좀 미역국 갖고 해장해라.
뭐
보리찬물 마시고 이거 카스다 생각하고 술을 술로 한번 달래봐라.
엄마 그래 다르면 뭐를 누가 이래 다르는데.
자, 빨리 뭐 카스라니까 카스.
뭘 카스야 그게. 누가 보면 보리차도.
술은 술로 달래야지. 뭐가 누가 봐도 봐봐라. 카스는 색깔 봐봐라.
술은 술로 달래야지.
그러니까 술 한 잔 준다 아이가 내가. 술은 술로 달래야지. 술은 술로 달래야지.
아빠 맥주 한잔 할래?
많이 먹어라.
아따 시원하다. 야, 술이 또 들어가네. 사람 아니네.
이제 알았나?
꼴딱꼴딱 또 잘 넘어가네. 아니, 나는 비가 와가지고 여기서 바닥에서 캠핑하려고 했는데 비가 끝있어. 이 장마니까 요새 맨날 이렇게 해놓는데 비가 끝있네. 아따 새소리도 좋고.
아니 또 뭐하는데?
엄마 아까 내한테 술은 술로 달래라며.
아이고 땅바닥에 그들은 누워가지고 할 일이 그리 없나?
나 엄마 말 잘 듣잖아. 술은 술로 달래라길래 술은 술로 달래는 거지. 착한 딸이니까.
착한 딸 좋아하시고 있네. 술을 술로 달랜다고 이래 술만 먹어가 되겠나?
술만 먹으면 안 되지. 뭐 좀 만들어봐봐.
네가 만들어 먹어라. 내보고 왜 줄란데 니 먹는데.
아니, 엄마가 지금 술만 먹어도 되겠나 하니까 다른 것도 먹겠다 이거 말이지.
아이고 동네 사람요 여 와서 구경 좀 와서 다 큰 처자가 여 앉아갖고 술 한잔 만들어라요. 아이고
술안주 만들라고 한 게 아니고 속이 허하니 뭘 좀 해봐라 이거지.
네가 해라 네가.
밭에 뭐 좀 많다 해가 밭에 뭐 해가지고.
아, 여기 있다, 저. 오이 따먹어라, 오이.
오이 있나? 좀 따도.
오양 따가 뭐 있어. 같이 가 따라.
아, 따가워 벌써, 따가워 벌써 옥자가 시키네. 내가 시킨 거 아니디? 아, 옥자가 따가워 벌써. 아니, 비가 와가지고 밖에서 캠핑하려고 이랬다.
원래 따줄까?
어.
캠핑하려고 딱 했더만은 비
캠핑 좋아하시고 있네. 아이고 참 아빠도 참 좋은 아빠다. 따가지고 온나다가 따갖고 씻어갖고 오는 건 봐봐라 참말.
내가 시킨다. 엄마가 따가워 뭔 소리. <laughs> 아, 꼭다리 저렇게 입으로 떼나.
아, 저거 엄마 하나 좀 따먹고 요거 두 개째 돼요.
응. 바닥 또 뭐 없나 좀 따올 거.
오이 한 개 더 있다. 한 개 더는
오이 말고.
그 감자 있대요. 감자 좀 깨워서.
감자 살 먹자.
간장전 같은 거 해봐라. 비도 오는데.
아유 무시래. 자기 감자 좀 몰라요. 자 혼자만 하려면 안 아끼고 자기 묵다 하면 아끼고.
아, 나는.
물어.
응.
맛만 봐라.
아까 먹었다, 이거.
또 물어. 감자 남아돈다.
몰라요.
내 몰라요.
저 뭐버래 또 술 마시고 막 어이구 가서 다 치아빌란다 막.
거다. 내 거다. <laughs> 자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아, 뭐 갖고 온나. 하지 마라. 아, 하하.
참말로 못 산다 못 살아. 아이고 무시래.
빨리 그 감자 해봐라.
아이고 무시래. 내가 딸내미 시집 산다. 시집 살아.
감자 또 채썰이가 왔네.
아이고 무시래. 내가 이 날 세상에 응? 너무 <laughs> 아이고 무시래.
아이고, 채 잘 썰었네, 얄포리. 아이.
처음 하는 거요.
천만 원. 막, 니 마마, 막, 일거리다.
일거리도 일거리도 보통 일거리가 아니다. 아이고 뭐 소풍 왔나? 요 딱 때리기 좋다. 딱 때.
아, 아니야.
그대 아 곤장이다. 소리 좋네. 야, 또 소리가 어째 그래 찰싹 나노.
살이 찌서 엉덩이가 더 커졌거든. <laughs> 아쉬워 벌써 12시.
엉덩이 춤추나.
벌써 12시야. 사람이 에너지를 써야지. 어떻게 누워만 있노 사람이 엄마. 운동을 하는 거야 이렇게. 아쉬워 벌써 12시 이렇게 하거든 원래. 어떻게 벌써 12시야 이렇게. <laughs> 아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목 운동 싶은데 어? 배부르다.
맥주 앵간히 뭐라 맥주를 이 아까 전에 저 주구구 때렸는데 신발짝 갖고 한번 때려보자.
하지 마라! 아프다! 아빠! 그거 좀 더, 젓가락 좀 더.
앉아가 다 시키라. 앉아가. 안주 내라. 젓가락 가온나 술가 온나. 술 취했다 지금 벌써 얼굴 벌겋다.
좋았어, 서무여이! 서무여이! 아주 칭찬해, 젓가락. 서무여이, 과자는 혼자 먹나? 저 방에 들어간 고구마 과자인데 좀 갖고 와요. 갖고 오라. 서무여이, 고구마 과자 좀 갖다 줘요.
저거 뭐 오해야 되겠노, 저거.
고구마 과자 갖고 와요!
아이고, 내가 서퍼라, 서퍼라.
양 억자이! 고구마 과자 갖고 와요. 이거 이제 제가 볼게요, 감자전.
셰리피까마.
서무여이!
나 술 취하면 애비도 못 알아본다 하더만 딱 맞네.
아, 행복 뭐 없네.
아이고 무시래. 먹지 말아 해놨고 이래 안주 만들어주고 있으면 우야노. 나도 참 답답다. 아이고
자, 옥자가 만든 밭에서 딴 감자전. 안에 치즈를, 우와, 이 치즈를 이렇게 넣어서, 치즈가. 옥자가 오래 공들인. 와, 와, 진짜 맛있다. 뜨거운 거 먹어야지. 맥주 한 입씩 먹어.
아이고 이
아, 시원해. 아,
양쟁이 우겨지는 거 봤나? 소리도 맹쾌하다.
이제 타격도 없다, 나는. 엄마. 와, 안에 치즈까지 넣으니까 진짜 맛있네. 저 뭐야, 과자 먹지 말고 이거 한 입 먹어봐.
뭐?
한 입 먹어봐. 진짜 맛있다, 아빠. 진짜 맛있어. 뭐 몸에 안 좋은 과자 먹고 있노? 진짜 맛있지? 아, 안 넘어가.
아, 입에 안 넘어갔다.
<laughs> 여러분, 하루 종일 비가 왔는데 지금 제가 말하는 순간, 감자전을 먹는 순간 해가 떴어요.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? 제 인생에 드디어 빛이 들어옵니다. 빛나는 제 인생입니다. 언제 잘 돼?
지금부터
와, 갑자기 해가 눈이 부시네.
진짜네.
아빠 더워, 선풍기. 아빠 선풍기! 과자 먹을 때 나 더워. 옥자 더워 지금.
술 안 먹으면 안 덥다.
나만 덥나?
어, 술 먹으면 덥다.
근데 이거는 먹으려 먹은 게 아니고 엄마가 술은 술로 깨래서 엄마 말 잘 듣는 중이야. 난 효녀니까. 어제 택시 탔는데 기사님 그 얘기 하더라고. 어? 엄마. 술을 좋아하시지 않아요? <laughs> 맨날 술 드시던데 이러더라.
엄마야 진짜 아시던가 봐.
그 해명해줘. 맨날 안 먹잖아.
맨날 안 먹지 술은.
일주일에 몇 번?
네, 술은 맨날 안 먹습니다. 술은 어쩌다가 한 번씩 먹는데 한 번 먹을 때 새벽 3시, 4시, 5시까지 달립니다.
어쩌다가 한 번은 아니잖아.
어쩌다가 한 번은 아니지만 일주일에 두 번, 기본 두 번.
엄마 해명을 했더니 왜 더 덥다.
덥네. 후덥지근하다.
내 더워. 뭐해?
아, 덥다.
옥자 덥다는데.
땀이 줄줄 난다. 자기 선풍기 좀 큰 거 좀 가봐라. 이 전 굽는데 이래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봐라.
와, 진짜 술 오른다 근데. 더워갖고.
<laughs> 참말 술 취했다.
진짜. 안주 다 될게 알아.
아이고 무시래.
선풍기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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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풍기. 빨리. 술 오른다 선풍기. 빨리 빨리 술 오른다 아빠.
아, 정말 치아라서 볼라.
아, 대가리 내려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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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더 내려 내려 내려.
아이고, 내 저거.
<laughs> 아빠, 아니 옥자 말고 내한테만, 오로지 내한테만. 술 오른다 내 지금.
아이고 이 하상아.
요쪽 요쪽.
니가 땡기라.
아니 여기로 가야 돼.
니 몸을 태라.
아, 대가리 일로.
니 몸을 태게. 니 몸 제끼라.
아니 대가리 일로. 아빠 내 덥다고.
니 뭐, 니 알아서 해라.
야, 술 먹어서 덥나? 엄마 불 옆에 있는 내가 덥나?
엄마, 나는 술도 먹고 불도 옆에 있잖아. 얼마나 덥겠노?
니 뭐, 술 먹으라 했나?
엄마가 아까 내한테 그 얘기했다고.
대령했사옵니다.
아이고 무시래 맥주 모르겠다. 아이고 예. 먹든지 말든지 우리는 갈란다. 뜨겁대. 우리는 갈란다.
아우, 좋다. 엄마! 엄마!
예.
얼음 좀 갖다 줘.
됐다 마.
맥주 식었다.
됐다 마.
내 취했다. 건드리지 마라.
됐다 마.
취했다.
됐다 마.